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중고차 사기에 너무너무 좋은 날입니다. 이럴 때는 밖으로 나가지 마시고 안에서 중고차를 사셔야 될 때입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에 있고요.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지상 육 층, 지하 사 층, 총 십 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는 만 삼천 대 중고차, 전국 단일 최고의 중고차 종합 쇼핑몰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 듬직하고 멋있고 가성비 좋고 실용적이고 다용도 목적에 참 좋은 차, 너무너무 좋은 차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렉스턴 스포츠인데요. 옵션도 좋습니다. 추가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얼마큼 전 차주분께서 정성스럽게 관리를 했는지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이런 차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머뭇거리다간 없어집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는요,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듬직하죠. 벌써 본네트가 배꼽까지 올 정도의 아주 듬직한 높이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의 사륜구동, 이 점 이의 사륜구동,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에 등록했고요. 바로 키로수는 짧습니다. 키로수도 짧은 차, 바로 육만 오천 킬로미터, 이천십구 년 일월에 육만 오천 킬로미터의 확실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색깔은 보신 것처럼 갈색입니다. 갈색, 진한 갈색, 밝은 갈색이 아닌 진한 갈색의 색깔도 멋있고요. 옵션도 좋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그리고 옵션이 너무 많아서 제가 적어왔는데요. 일단 쿠페탑입니다. 정품 쿠페탑으로 되어 있어서 구조 변경 당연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스텝, 보조 발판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나 노약자, 그리고 몸이 불편분들 타고 내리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보조 발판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십 인치 휠입니다. 정품 이십 인치 크롬 휠이고, 지금 보신 것처럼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적재함, 좀 이따 적재함 볼 텐데, 적재함 보시면 체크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체크 판넬, 체크 판넬로 되어 있는데 약 칠십만 원 상당의 옵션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옆에 이거 오버핸더라고 하죠. 플라스틱입니다. 이건 철판이 아니기 때문에 구조 변경은 아닙니다. 불법은 아니고요. 오버핸더 바로 가니쉬라고 하죠. 이게 플라스틱인데 이게 사십만짜리입니다. 앞뒤 네 개 가니쉬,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옵션도 좋습니다. 실내도 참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차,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잘, 잘 보시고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이 나올 때 바로 구입하시면 참 좋은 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등록한 차, 이, 이렇게 좋은 차 함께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갈색입니다. 연한 갈색이 아닌 진갈색이라서 색깔이 은은하고 깊이가 있고 멋있습니다. 보이시죠? 에이치아이디 램프. 네, 그리고 본네트도 깨끗하고요. 하늘이 보일 정도로 깨끗하죠. 네, 그리고 앞에 그릴 멋있습니다. 이게 렉스턴 카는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렉스턴 스포츠는 세로로 되어 있다는 것. 앞에 범퍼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합니다. 멋있죠? 그리고 전면 유리 보시면 네, 썬팅이 되어 있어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게 바로 이제 오버핸드 가니쉬죠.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이게 쇠로 되어 있다 그러면 불법이거나 구조변경 해야 되는데 가니쉬이기 때문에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가니쉬. 이게 바로 앞뒤로 되어 있는 건데요. 약 이게 사십만 원짜리 추가 옵션입니다. 가니쉬. 예, 가니쉬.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멋있죠. 듬직합니다. 렉스턴 마크 로고가 보이죠. 타이어를 보겠습니다. 이게 이십 인치 휠입니다. 이십 인치 정품 휠입니다. 크롬 휠 깨끗하죠. 타이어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십, 이십 인치, 이게 둘둘로 오공 이십 인치 휠입니다. 둘둘로 오공 이십 인치 휠. 그리고 사이드 스텝 보이시죠? 사이드 스텝 보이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드 스텝. 그래서 어린이나 보호자 또 노약자, 몸이 불편한 분들 타고 내리기 너무너무 좋고요. 엘이디 깜빡이, 또 여기 이제 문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문콕 방지를 위해서 뽁뽁이도 있고요. 뒷문도 깨끗합니다. 듬직합니다. 문소리도 듣기 좋죠. 소리도 듬직합니다. 그리고 역시 뒤에도 이렇게 가니쉬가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뒤쪽에 타이어 휠 깨끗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가니쉬 휠, 이게 사십만 원짜리 옵션이고요. 네, 열 때는 이렇게 트렁크 열죠. 이렇게. 예, 바로 이겁니다. 이게 체크 격자, 체크 판넬 보강입니다. 판넬 보강 잘 돼 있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공간이 있죠. 공간. 문과 차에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공간을 없애주는, 네, 이런 공-, 기능까지 다 되어 있다는 거. 안에 넓고 깨끗하죠. 이것을 이제 트렁크를 열 때는 여기에 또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 열어서 이게 잠금 장치입니다. 이걸 해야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죠. 넓죠. 약간의 벽면에 보시면 이렇게 사용감 좀 있습니다. 이쪽도 그렇고 사용감이 있지만 심하게 오염되거나 훼손되거나 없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판넬 바닥도 깨끗하고요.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제 이백이십 에이씨 기능이 있습니다. 이백이십 에이씨 기능이 있다는 거 보이시죠? 네, 이백이십 에이씨 기능이 있다는 거 보고 계시는 거고요. 판넬도 깨끗하고요. 블랙박스가 뒤에 있죠? 블랙박스 보이시죠? 네, 블-, 네, 블랙박스 보이시죠? 네, 블랙박스 여기 있습니다. 네, 순정용품. 네.
보시면 여기에 순정용품이라고 써져 있죠. 여기 엄연하게 어, 순정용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순정용품 홀로그램도 되어 있고요. 야, 조수석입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흠집도 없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가니쉬, 네, 듬직하고 멋있죠. 뒷타일 깨끗하고 보조발판, 그리고 뒷문, 앞문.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엄연하게 순정용품이라고 써져 있죠. 네, 구조 변경 되어 있는 겁니다. 앞에서 뒤까지, 뒤에서 앞에까지 봤을 때 깨끗하고, 역시 렉스턴 로고의 앞바퀴 휠 이십 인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 흠집도 없고 듬직하고 멋있는 차, 바로 렉스턴 스포츠. 너무너무 좋은 차, 옵션도 많습니다. 이제 실내를 한번 볼 텐데요. 실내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뒤에 의자 보신 것처럼 깨끗하죠. 깔끔하죠. 사용감 놓을 만큼 이렇게 관리도 잘 되어 있고 느낌도 좋고 시트 좋습니다. 바닥도 깨끗하고 청결합니다. 바닥도 깨끗하고요. 보신 것처럼 천정도 마찬가지로 흠 잡을 때 하나도 없습니다. 천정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앞에서부터 뒤까지 봤을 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넓고 깨끗합니다. 코란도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 앞좌석 뒷좌석 공간이 좀 좁은데 렉스턴 스포츠는 공간이 넓어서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뒷좌석 열선 시트 기능. 네, 문도 둠둠하고 설거 좋죠. 운전석 문에는 이제 접이식 미러 기능이 있고요. 전동 시트 기능, 그리고 가죽 시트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 시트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깨끗하죠? 깔끔하죠? 쿠션도 좋고 느낌도 좋고 약간의 사용감 외에는 다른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보조발판이 있어서 한번 올라가 볼 텐데 이렇게 편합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전면유리 깨끗하죠? 네, 썬팅 잘 되어 있어서 밖에서는 안 보이지만 안에서는 이렇게 참 잘 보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 이 채널 이십사 시간 움직입니다. 보통 렉스턴 스포츠나 코란도 스포츠는 화물칸하고 이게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서 블랙박스 설치가 어려운데 이것은 해놨습니다. 블랙박스가 다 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바로 하이패스 기능 가능합니다. 전면유리 대시보드 이렇게 깨끗하죠. 흠집도 없습니다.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이게 구 점 이 인치입니다. 우리가 흔히 십 인치라고 하겠는데 구 점 이 인치의 정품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네, 불 잘 들어오죠. 후방 카메라, 네, 정품입니다. 네, 정품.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제, 어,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래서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보신 것처럼 에어컨 기능이랄지 히터 기능 마음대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기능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유, 어, 유에스비 기능이랄지 또 시가체, 그리고 열선 시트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기능을 보고 계신 거고요. 그 기어봉 손잡이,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 밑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사륜구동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필요에 따라서 사륜구동을 이륜구동으로, 이륜구동을 또 사륜구동으로 할 수 있는, 어, 사륜구동 스위치가 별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가 있고요. 기어봉 손잡이도 멋있습니다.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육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 이력 없는, 그리고 순수 자가용의 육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고요. 트립 컴퓨터를 만지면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핸들입니다. 핸들 열선 여기 있습니다. 핸들 열선 보이시죠? 이게 핸들 열선입니다. 핸들 열선을 키면은 저기에 불이 들어오죠. 계기판에 보이시면, 네, 불 들어오죠. 핸들 열선 기능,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 기능, 그리고 또, 어, 크루, 이게 이제 그 트립 컴퓨터 기능 다 되어 있고요. 핸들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엠보싱이 되어 있어서 만지기도 편하고요. 전에 여기에 이제 자국이 있는 것은, 어, 핸들 커, 핸들 그 봉으로 달린 것을, 어, 자국 뗐다 했다 한 그런, 그런 흔적입니다. 예, 이렇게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너무너무 상태가 좋습니다. 옵션도 좋고 실내도 관리 잘 됐고 색깔도 좋은 차, 바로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엔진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은 다 신차 보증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정비를 할 때나 무상으로 서비스, 또 혹시라도 궁금하거나 또 점검을 받고 싶을 때 다 무상입니다. 혹시라도 이상이 있다 그러면 다 무상이고요. 업그레이드도 다 해줍니다. 부동이 또 깨끗하고 배터리도 그냥 가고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 연비 좋고 엔진 조용하고 흠 잡을 데 하나도 없는 신차 보증기가 남아있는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이렇게 좋은 차, 멋진 차, 가성비 좋은 차, 이 차를 꼭 구입하시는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트렁크를 한번 볼 텐데요. 보신 것처럼 이제 쿠페탑입니다. 완탑이 아닌 쿠페탑, 반탑도 아닌 쿠페탑이고요. 여기 보시면 바로 순정용품, 쌍용 자동차 순정 용, 순정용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엄연하게 구조명이 되어 있고요. 홀로그램 마크까지 되어 있고요. 어, 순정용품, 예, 제품문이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보이죠? 스위치. 자, 순서는 이걸 먼저 내립니다. 이걸 먼저 내리고, 네, 보이시죠? 이게 바로 체크, 체크 판넬입니다. 이게 사십, 칠십만 원 옵션입니다. 앞에 보시죠? 그리고 트렁크도 이렇게 열립니다. 네, 보이시죠? 엄청 넓죠? 특히 이 체크 판넬 되어 있어서 이게 칠십만 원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문하고 이 트렁크 사이에 공간이 생겨서 이렇게 딱 덮어버리면 이렇게 좋습니다. 경첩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연결이 이렇게 구멍이 파져 좀 홈이 생겨졌고 이렇게 좀 공간이 생긴데 공간을 이렇게 막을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것. 그래서 넓습니다. 쾌적합니다. 보신 것처럼 사용감이 있지만 다행히 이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뭐 깨지거나 심하게 오염된 건 아니고 단지 사용감이 있다는 것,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다용도 공간, 그리고 뭐 골프, 스키, 등산, 낚시, 레저 용품 등 가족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 더없이 좋은 공간, 좋은 차, 바로 트렁크 공간입니다. 깨끗합니다. 진갈색, 후방 카메라도 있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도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위 열대 버튼, 여기 밑에 스위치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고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차 시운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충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되는데요. 당일 결제도 할 수가 있고요. 계약도 가능합니다. 출고도 원하면 해드리고 보험가입, 이전 등록까지 해드리는 원스톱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를 구입 방법, 결제, 절차, 결제 방법 등 다양한 내용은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 이 차가 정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결제를 할 방법인데요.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중에서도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정보, 신용정보 동의를 얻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뿐만 아니라 현대캐피탈, 농협캐피탈, 케이비캐피탈, 메리츠캐피탈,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할부 조건은, 할부 기간은 최하 이십, 십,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고 오 년에 육십 개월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한 오늘 당일 다 출고 이전까지 가능하지만 그 외에도 오늘 차를 보시고 계약만 하시면, 그리고 며칠 후에 잔금 치르실 때는 저희가 차를 직접 배송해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이 있고요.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엄연하게 출고 전에 우리 고객님에게 정확하게 정보 전달한 다음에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폐차 대행도 해드립니다. 검사 대행, 용품, 수리, 경정비, 자동차에 관한 토탈 종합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대차 거래 환영합니다. 거기다가 우리 고객님이 중고차 하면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랄지, 중고차 성능이랄지, 또 중고차 비교 견적이랄지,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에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꼭 놓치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차 잘 보셨죠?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이 점 이의 사륜구동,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 이천십구 년 일월에 육만 오천 킬로미터의 갈색, 진한 갈색의 무사고 차량, 한 사람이 탔던 차, 보험 이력도 없고 영업 이력도 없고, 특히 적재함 보셨죠? 판넬로 되어 있는 거, 예, 칠십만 원 상당, 가니쉬 보셨죠? 플라스틱 사십만 원 상당, 그리고 사이드스텝 아셨죠? 그리고 쿠페 구조 변경 되어 있고요. 하드탑, 어떤 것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차, 유튜브 고객님께 오늘 특별 할인 가격 보여드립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